김다현은 현재 한국 트로트 음악계에서 눈부신 성장을 이뤄낸 대표적인 인물로 그녀의 음악 활동은 물론 그녀가 받는 주목도 상당하다. 그런 가운데 최근 케이비에스 대표자가 김다현에게 걸어온 뜻밖의 전화는 많은 이들에게 충격을 안겨주었다. 그녀가 인터뷰에서 밝혔듯이 이 전화는 예상치 못한 순간에 걸려왔고 이를 계기로 김다현의 미래에 대한 새로운 결정을 앞두고 팬들의 관심을 한층 더 집중시키고 있다. 김다현은 인터뷰를 통해 케이비에스 대표자가 그녀에게 직접 전화를 걸었다고 밝혔다. 촬영이 끝난 늦은 시간, 갑작스러운 전화였기에 김다현은 처음에는 매우 당황했다고 말했다. 케이비에스 대표자가 김다현에게 연락한 이유는 다름 아닌 그녀의 최근 음악 활동과 그녀의 향후 방송 출연에 관한 것이었다. 김다현은 현재 미스트롯 삼에서 삼 위를 차지한 이후로 더 큰 인기를 얻으며 다양한 방송과 광고에서 섭외 요청이 쇄도하고 있다. 케이비에스 대표자는 그녀에게 매우 중요한 제안을 전달했고 이는 그녀의 미래에 중대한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제안이었다. 하지만 김다현의 팬들에게 가장 놀라운 사실은 그녀가 일시적으로 학업에 집중하기 위해 여러 제안을 거절하고 있다는 것이다. 그녀의 이러한 결정은 많은 팬들에게 아쉬움을 남겼지만 그만큼 김다현의 진지한 고민과 자신의 미래에 대한 확고한 결정을 엿볼 수 있었다. 김다현은 현재 트로트 음악계에서 가장 핫한 인물 중 하나다. 그녀는 미스트롯 삼에서 뛰어난 성과를 거두며 수많은 브랜드와 방송 프로그램에서 그녀를 잡기 위해 경쟁 중이다. 그녀의 이미지와 대중적 인기는 광고업계에서도 큰 화제를 모으고 있으며 여러 곳에서 김다현과의 계약을 체결하려는 시도가 계속되고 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김다현의 아버지는 딸이 학업에 집중할 수 있도록 모든 제안을 일시적으로 거절하는 결정을 내렸다. 이러한 결정에 대해 팬들은 아쉬움을 표했다. 그들은 그녀의 음악과 방송 활동을 더 자주 보고 싶어 했기 때문이다. 특히나 김다현이 케이비에스와의 협업을 통해 더 큰 무대에서 활약할 수 있다는 기대감이 컸던 만큼 이번 제안을 거절하는 것이 아닌가 하는 우려가 나오기도 했다. 그러나 김다현은 팬들의 기대에 부응하기 위해서라도 더욱 신중한 결정을 내릴 필요가 있었다. 케이비에스 대표자의 전화는 단순한 제안 이상의 의미를 지니고 있었다. 김다현이 케이비에스에 출연하게 된다면 이는 그녀의 음악 활동뿐만 아니라 대중적 이미지에도 큰 영향을 미칠 수 있는 기회였다. 케이비에스는 김다현이 방송에 출연함으로써 트로트 장르의 새로운 변화를 이끌 수 있을 것이라는 기대를 가지고 있었고 이를 통해 그녀가 한 단계 더 성장할 수 있을 것이라는 확신이 있었다. 특히 케이비에스 대표자는 김다현에게 이번 제안을 받아들여야 한다고 강력히 권유했다.
그만큼 이 제안이 그녀에게 주는 기회는 매우 특별했다. 하지만 김다현은 확실히 생각해 보겠다며 아직 명확한 결정을 내리지 않은 상태였다. 그녀는 팬들의 기대를 저버리지 않으면서도 자신의 학업과 커리어 모두를 균형 있게 유지하려는 신중한 태도를 유지하고 있었다. 김다현이 학업에 집중하고 있다는 소식은 그녀의 열정과 성실함을 보여주는 또 다른 면모다. 트로트 가수로서의 활동도 중요하지만 김다현은 자신의 학업에도 큰 가치를 두고 있다. 그녀의 아버지는 딸이 학업에 충실하면서도 음악 활동을 병행할 수 있도록 지원하고 있으며 이번 케이비에스의 제안도 신중히 고민 중인 상태다. 이러한 배경에서 팬들은 김다현이 단순한 음악인이 아니라 인생의 여러 면에서 균형을 이루기 위해 노력하는 모습을 보며 더욱 응원하고 있다. 또한 김다현의 학업 집중은 장기적인 관점에서 그녀의 커리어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다. 짧은 시간 내에 많은 인기를 얻은 만큼 그녀가 자신의 기반을 다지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을 인식하고 있기 때문이다. 김다현은 학업을 통해 자신을 더욱 성장시키고 이를 바탕으로 더 나은 음악과 무대를 선보일 계획이다. 김다현의 이번 결정은 팬들에게 아쉬움을 남기면서도 그녀의 장래에 대한 기대감을 더욱 높였다. 팬들은 김다현이 케이비에스와 이 협업을 통해 더 많은 무대에서 그녀를 볼 수 있기를 원하고 있지만 동시에 그녀가 학업에 충실할 수 있도록 응원하고 있다. 특히 팬들은 그녀의 결정을 존중하면서도 그녀가 이번 기회를 어떻게 활용할지에 대한 궁금증을 감추지 못하고 있다. 김다현은 인터뷰를 통해 팬들의 기대를 잘 알고 있으며 그 기대에 부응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할 것이다라고 말했다. 그녀는 학업과 음악 활동을 모두 소홀히 하지 않겠다는 다짐을 전했고 팬들은 그녀의 진심을 느낄 수 있었다. 케이비에스 대표자의 제안은 단순한 방송 출연 이상의 기회로 다가왔다. 김다현이 케이비에스와 협업하게 된다면 이는 그녀의 커리어에서 매우 중요한 전환점이 될 수 있을 것이다. 케이비에스는 이미 수많은 스타를 배출한 방송국으로 그녀의 출연을 통해 새로운 변화를 만들어낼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다. 특히 케이비에스는 트로트 장르를 대중화하고 이를 더욱 널리 알리기 위한 계획의 일환으로 김다현과의 협업을 추진하고 있다. 김다현은 이미 트로트 음악계에서 큰 인기를 얻고 있으며 케이비에스와 함께 더 넓은 무대에서 자신의 음악을 선보일 수 있는 기회를 얻게 될 것이다. 이는 그녀에게 있어 새로운 도전이자 더 큰 성장을 이루기 위한 중요한 발판이 될 것이다.
김다현은 현재 학업과 음악 활동을 병행하며 자신의 길을 묵묵히 걸어가고 있다. 그녀는 케이비에스와의 협업 제안에 대해 신중하게 고민 중이며 향후 어떤 결정을 내릴지에 대한 관심이 집중되고 있다. 팬들은 그녀가 어떤 결정을 내리든 그녀의 선택을 존중하고 응원할 것이다. 그녀는 이번 기회는 매우 소중한 제안이지만 저의 학업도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어요. 신중하게 결정할 예정이에요 라고 말했다. 김다현은 자신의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선택의 순간에 서 있으며 그녀의 미래를 기대하는 팬들에게도 긍정적인 메시지를 전했다. 김다현은 이번 케이비에스 대표자의 제안을 통해 새로운 전환점을 맞이하게 되었다. 그녀의 학업과 음악 활동, 그리고 케이비에스와의 협업을 어떻게 조화롭게 이끌어갈지는 앞으로의 중요한 과제가 될 것이다. 팬들은 그녀의 선택을 기다리며 김다현이 앞으로 어떤 길을 걸어갈지에 대한 기대감으로 가득 차 있다. 김다현은 단순히 인기 있는 트로트 가수가 아닌 자신의 인생과 커리어에 대해 진지하게 고민하는 아티스트로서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그녀가 내릴 결정은 앞으로의 활동에 큰 영향을 미칠 것이며 그 과정에서 팬들은 그녀의 성장을 함께 지켜볼 것이다. 케이비에스와의 협업이 이뤄질지 또는 그녀가 학업에 집중하며 더 큰 미래를 준비할지 그 선택의 순간은 곧 다가올 것이다.